자, 계속 들어와 들어와. 마을회관 지금, 예, 지금 뒤에 백 믿고 있는 백이 있거든요. 마을회관 믿고 들어와 들어와 해주면서 전투 자체를 지금 질질 끌어내고 있어요. 자, 이거 타겟팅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요. 지금 무장병사 같은 경우에서는 이쪽 라인을 좀 찌르는 게 낫고 창병들만 그냥, 예, 기병들 견제하는 게 좋겠죠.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ENOCK 선수와 발데마르라는 선수 간의 대결입니다. 오랜만에 중계인데 뭐 아직 베타를 잘 몰라서 그냥 가볼게요. 알타이 맵에서 위쪽에는 LEENOCK 선수 빨간색에 말리고요. 남쪽에는 오스만 발데마르라는 선수입니다. 현재 지금 오늘 며칠이냐? 제가 약 한 근 한 5개월 만에 방송을 켰는데 9월 17일 토요일 베타 서버에서 진행되고 있는 오스만과 말리, 아마 이미 저는 이제 늦가기로 오랜만에 방송을 키기도 하고 게임 자체를 좀 오랜만에 키니까 이제 DLC가 좀 추가가 되어 있는데 런칭 될 때는 좀 더 많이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을 거고 베타를 통해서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좀 즐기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스만과 말리를 소개할 겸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 겸 LEENOCK 선수의 플레이 영상을 보면서 함께 어떤 진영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가보도록 하죠.
Work handy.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구덩이 광산을 지어주는데 LEENOCK 선수의 말리가 구덩이 광산을 지어주면서 자동적으로 금을 채집하기도 하고 근처에다가 지은 집들이 효율이 확 늘어나기 때문에 집을 최대한 많이 덕지덕지 발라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Here work.
그래서 분당 47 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일꾼이 붙어있지 않아도 약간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진보된 그 우부, 예, 그 몽골의 우부 같다라고 볼 것 같아요. 게다가 이걸 하나만 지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지을 수 있는 걸로 확인이 됐거든요. 집을 지으면 지을수록 60까지 올라가고 그냥 쫙 잘 두르면은 66까지 올라가네요. 자, 채광 쪽에다 이렇게 해서 금을 이렇게 뽑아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반면에 오스만 쪽에서는 예, 뭐 없습니다. 그냥 일단 초반에는 특별하게 얘네는 뭐 깔아두는 게 없기 때문에 직접 사람의 힘으로 금을 캐야겠죠. 사실 사람의 힘으로 금을 캐는 게 좀 당연한 건데, 아, 77까지 올르네요. 네, 구덩이 광산 말리 고유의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식량에다가 투자를 좀 많이 하고, 그리고 나무를 캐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제분소까지 지어주면서 열매까지, 식량이면 식량, 뭐 나무면 나무, 뭐 금이면 금, 지금 전부 다 좀 채가는 모습 보여줄 수가 있고, 반면에 오스만 쪽에서는 지금 적진 깊숙이 들어와서 정찰병으로 양을 좀 가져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LEENOCK 선수의 정찰병이 양을 그렇게 많이 가져오지 못했어요. 여기 집 안에도 여기는 집을 짓느라고 지금 마을회관 근처에다가는 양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쌍둥이 첩탑 신학교 올라가고 있고요. 네, 말데마르 쪽에서 쌍둥이 첩탑 신학교, 이 신학교가 제분소 역할을 대신하는데, 이 제분소 역할을 대신하면서 이 열매나무, 예, 마르지 않는 열매나무가 생성이 되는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겸사겸사 이제 고갈된 열매나무는 120초 후에 다시 한번 재생성되기 때문에 그냥 열매나무 계속 생산이 된다. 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초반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LEENOCK 선수는 지금 아직까지 랜드마크를 가는군요. 만사채석장 올라갑니다. 만사채석장, 말린의 만사채석장은 이쪽도 또 금을 올리는, 그러니까 금에다 펌핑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마 고급 유닛들을 빠르게 좀 뽑아내주고 금 생산에 투자를 많이 해주면서 금을 좀 바른 그런 군사 유닛들이 나와서 적진을 좀 휩쓰는 그런 그림을 좀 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LEENOCK 선수. 자, 이쪽은 식량, 이쪽은 금. 자, 금이냐 식량이냐 둘 다 굉장히 좀 중요한 자원인데 어떤 게 올라갈지, 예, 어떤 게 좀 더 승기에 박차를 가할 수 있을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컷 로빈 오랜만에 본다. 인스카이님 반갑습니다. 수컷 로빈은 누구죠? 양이 여기 한 마리가 있네요. 예. 아까 여기 정찰병 하나 죽어가지고. 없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이 티어를 먼저 올라간 것, 예. LEENOCK 선수가 상대하고 있는 발데마르가 먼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재빨리 따라가고 있으면서 이 티어, 예, 거의 이렇게 격차를 크게 벌리지 않으면서 따라왔죠. 아마 여기 들어가는 집 때문에 조금 더 늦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늦지 않았어요. LEENOCK 선수가 이런 거 빌드 최적화는 굉장히 좀 빠르기 때문에. 자, 그리고 근처에 있던 친구들이 나무에다가 투자가 되면서, 나무에 투자가 되면서 열매에다가 6명, 나무에 14명.
금은 알아서 혼자서 잘 생성해내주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분당 127 뽑아내주고 있습니다. 분당 수입 보자면은 금이 일꾼을 지금 이렇게 3명이나 투자한 거에 비해서 LEENOCK 선수가 잘 따라가고 있거든요. 예, 똑같거든요. 일꾼 하나 투자하지 않고 일꾼 3명이 지금 금 뽑아먹는 거랑 거의 동일한 점수를 좀 가져가고 있습니다. 외바퀴 수레에 올라가고 있는 발데메르. 자, 정찰병이 계속 오면서 지금 뭘 하고 있나, 군사 유닛을 뽑는 게인지 한번 지금 보고 있는데 기병 선수 올라갑니다. 기병 선수 올라가면서 아마 소파를 주력을 좀 삼지 않을까. 집 한번 건드려 주고요. 근데 정찰병 혼자 와서 집 보게는 건 여기가 살짝 성가실 뿐이지 그게 뭐 위협적이진 않네요. 자, 채석장에서 석재 생산지에서 지금 석재들을 뽑고 있는 걸 보아하니 게다가 일꾼이 들어간 수를 보자면은 마을회관 ETC 갈 것 같은데요. ETC 넘어갈 거고, 이쪽에서도 궁사 양성소, 상대방이 기병 양성소가 나왔는데 보병 양성소가 아니라 그냥 궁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몰라서 근처에다가 감초소 하나 달아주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네, 마을회관 올라갑니다. 자, 전사 정찰병 공격력이 7짜리라 정찰병인데 공격 능력이 조금 더 좋은 그런 정찰병이라 보면 되겠군요. 자, 마을회관에서 좀 멀어진 곳에다가 채석하고 있는, 채석장에 붙어있는 일꾼들을 좀 건드려줍니다. 공격력이 7짜리라서 일반 정찰병이랑 다르게 데미지가 잘 들어가거든요. 자, 그래도 마을회관 근처에서 활 쏘는 건 좀 피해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위쪽에 금 생산지까지 보는데 바로 감초소에 들어가주면서 확실하게 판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을회관을 두 개를 들어갔으니 만약에 3시대 싸움을 가더라도 3시대가 좀 늦을지라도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상황을 만들어줬거든요. 근처에 있는 사슴도 가져간 데다가 이 알타이라는 맵이 자체가 베이스 안에, 안정적인 베이스 안에 사슴들이 어느 정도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걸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밭을 깔더라도 요렇게 쪽 깔게 되면서 밭에서 지금 뭐 나오는 식량까지 좀 쫙 끌어당길 것 같고요. 대장간 올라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마을회관, 이쪽도 늦지 않게 마을회관 하나 더 따라서 올라가 주고요. 미리미리 사슴 사체를 좀 다 죽여놨기 때문에 예, 바로 채집부터 시작하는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리 죽여놓고 시체가 고정되어 있으면 거기다 아주 적절하게 잘 마을회관을 깔아주는 모습이고, 다시 한 번 더 견제 들어오는데요. 창병이 이제서야 하나가 나왔는데 궁수나 일꾼만 견제하다가 창병 보이니까 바로 또 빠져 들어갑니다. 아직까지 적에게 좀 타격을 줄 수 있을 만한 병력들은 아니기 때문에. 자, 발데마르 선수가 지금 선택한 거는 초반에는 현장 작업. 예, 3시대 올라가기만 한다면 일단은 유물 정도는 좀 쓸어먹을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기에는 지금 서로 지금 아예 이제 전투 견제 타이밍을 좀 넘어갔기 때문에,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병력도 자체가 지금 많지는 않아요. 서로 지금 다 내정 작업을 하고 있는지라. 오랜만이다, 스트렐 뽀라. 자, 적은 수의 병력들이 들어왔는데 일단 집부터 때려줄 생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먼저 이거 궁수부터 타격 들어가면은, 자, 궁사형 선수 올라가고요. 병력 자체가 근데 많지 않아서 약간 의미 없는 공격 같거든요. 일단 병력들이 계속 나와주면서, 자, 벽을 일단 막아주고요. 여기저기 골고루 좀 잘 막아놨기 때문에 공격 자체는 일단 막아냈습니다. 잠시 동안 좀 숨 돌릴 타이밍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LEENOCK 선수 지금 뭐 적에게 지금 메인 타격을 줄 수 있을 만한 병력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Hera Opper. Yaru to work.
자, 궁상양 선수 올라가고 집 올라가고,
Ikeo. Hestes commended.
병력들이 돌아가면서 이쪽 아예 뒤쪽으로 타격 들어갈 것 같은데요. 벽이 없는 쪽으로 좀 뭐 돌아가서 일꾼들만 촉촉촉 잡아낸다면 꽤나 쏠쏠한 이득을 좀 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반면에 지금 블루팀 우리 발데마르 선수도 병력이 어느 정도는 쌓였기 때문에 여기 중앙에 있던 메인 병력 견제는 물론 어느 정도 몇 명 빼면서 백업으로 빠질 수가 있긴 한데, 아, 이게 더 메인이었었군요. 구덩이 광산 하나 더 지어줍니다. 집 바로 양산 들어가게 되면서,
What, Sir Feifei? Ike.
근데 좀 잘만 올라가면 확인이 될 것 같거든요. 가장 먼저 첫 타겟으로 여기를 노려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발견만 된다면. 자, 병력들 꽤나 모였습니다. 이 병력들 모아가지고 계속 이쪽 구덩이 광산 쪽에서 금 못 캐게 하려고 좀 견제 들어가고 있는데 병력이 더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쪽도 궁수들이 좀 나오기 시작하면서 맞싸움이 가능합니다. 자, 계속 들어와 들어와 마을회관 지금, 예, 지금 뒤에 백 믿고 있는 백이 있거든요. 마을회관 믿고 들어와 들어와 해주면서 전투 자체를 지금 질질 끌어내고 있어요. 질질 끌어내주면서 벽 치고 여기 구덩이 광산까지 안정적으로 가져갑니다. 반면에 블루팀 쪽에서는 여기에다 벽 짓고 여기다 벽 지을 생각하고 있는데 원천 차단 자체는 일단 막혔거든요. 자, 발데마르 선수 3시대 올라갈 준비됐습니다. 근데 지금 전투하면서 병력들도 뽑기 시작하면은 올라가는 것도 막힐 텐데 일단 벽까지 들어왔지만 벽 그냥 부수고 들어갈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럼 병력들 위쪽으로 올라가서 방어할 준비 좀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궁수가 없나요? 궁수 좀 있네요. 예, 궁수 올라가고. 아, 벽을 그냥 하나 더 친다. 자, 주민 들어가지고 벽 하나 더 쳐주고 그 뒤에 궁수들 배치되어 있고. 위쪽에 벽이 다 완성되진 않았습니다. 감수도 하나 지원해주고. 자, 들어와봐라. 벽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궁수가 배치된 거 보고 나서 파괴를 시키더라도 기병 라인이 살짝 무너진 상태로 지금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제 기병들이 이제 궁수를 상대로 방어력이 좀 높다지만, 예, 최대한 이렇게 맞으면서 싸울 필요까지는 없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거 뭔가요? LEENOCK 선수가 신경 못 쓰는 타이밍에 발데마르 선수 감초소를 저기 그냥 대놓고 지금 파밍하고 있는 열매나무 근처에다 지어버립니다. 완전히 틀어막기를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What needeth be undone? See fate a worker.
완성됐다.
Can't go end day into the building. Wasting off shooting it!
자, 방어할 병력들이 좀 많이 나와줘야 돼요. 궁사형 선수, 보병 선수 꽤나 많거든요. 예, 궁수를 조금 더 뽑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왼쪽에 지금 벽 뚫립니다. 방어라인 뚫립니다. 병력들이 이동해야죠. 예, 성벽 불타기 시작했고요. 아, 아예 뒤에서 치겠다. 근데 뒤에서 치더라도 이게 타이밍이 안 맞으면 병력들 그냥 이쪽으로 들어가거든요. 자, 그냥 교전 들어갑니다. 교전 시작합니다. 창병들이 꽤나 많아서, 하지만 기병들 먼저 빠져주고요. 자, 이거 targeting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요. 지금 무장병사 같은 경우에서는 이쪽 라인을 좀 찌르는 게 낫고 창병들만 그냥, 예, 기병들 견제하는 게 좋겠죠. 자, 창병들이 너무 기병한테 휘둘렸어요. 자, 궁수들 가지고 일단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됐습니다. 이 궁수들이 여기 있는 창병 메인병 이 그냥 뚜벅이 병사들만 좀 걷어내진다면 다시 한번 더 기병이 활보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성주시대 올라갑니다. 자, 8인바 주든지. 자, 양성소의 양성 속도가 동시에 증가하기 때문에 병력 생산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거고요. 지금 유물을 든 소리가 나는데?
What needeth be undone?
자, 8인바 주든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병력들 생산하는 이 양성소를 최대한 많이 지어내서 속도 버프를 받은 것들을 많이 활용해주면 계속 이득이 되겠죠. 자, 일꾼들이 일단 잠깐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금생산지에 이렇게 여력을 많이 올린다는 얘기는 금생산지가 슬슬 힘들어하고 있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채석장 파괴시켜주고요. 중앙 쪽에서 슬슬 진출합니다. 자, 이러면서 발데마르 선수가 공성병기가 하나 정도는 나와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제일 적절하게 필요한 게 뭐냐? 제일 적절하게 필요한 거, 예, 보병들이 이렇게 많이 뭉쳐있다라고 한다면, 전투가 된다라고 한다면 투석기가 괜찮겠죠, 역시나. 예, 망고넬 투석기가 하나 정도 일단 있어주고, 나무가 좀 없어서 그런지 공성추 이제 나올 수 있거든요. 공성추가 한두 개 정도는 있었어서 같이 파괴해주면 좋을 건데 병력들끼리 교전 들어갑니다. 어느 정도 지금 무장병사도 지금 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장병사가 지금 무조건 지금 궁사한테 달려들어야 돼요. 자, 메흐테르 뒤쪽에서 버프 걸어주면서, 자, 아마 전사정 철병 가지고 메흐테르부터 먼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자, 두두둑. 자, 버프 끝났고요. 자, 무장병사 덕분인지 탱탱하게 지금 잘 버텨줍니다. 반면에 지금 베테랑 무소파디 전사가 지금 함께 나왔습니다. 근데 무소파디 전사 같은 경우에서는 매복 전투에 조금 더 특화가 되어 있군요. 왜 메이 전투하기보다는 기습전에 조금 더 특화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설명상. 자, 병력들 무장병사 계속 들어옵니다. 탄탄하게 벗겨. 아, 적절한 타이밍에 망원할 투석기? 근데 전사 정찰병이라 이동속도 빠르거든요. 제가 마지막 패치 때가 아마 이제 공성병기 때 이동 속도가 많이 줄어든 패치에서 지금 제가 이제 그 사회생활로 하루 떠나갔기 때문에 확실하게 공성병기들이 많이 약화가 되긴 했네요. 예전에는 공성병기 나오면 이제 메카닉 나오면 이제 끝장이었거든요. 아, 예, 너무 오랜만이죠. 푸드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자, 어느 정도 양성소가 한두 개 정도 파괴됐지만, 예, 이겨내고 병력들 그대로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채로 오히려 앞에다 공성무기 제조소부터 설치하고 시작하거든요. 이거 그냥 벽 뚫어버리고 지금 타이밍 게임 끝내버리겠다는 얘기예요. 막아낼 수 있는 병력 최대한 규합해서 방어 한번 해줘야 되는 게 굉장히 좀 관건이겠는데, 이 겸사겸사 오면서 유물까지 함께 들어주면 정말 재밌을 것 같고요. 자, 구동양산 집 지어주고 지금 돈을 워낙 잘 벌고 있는데 여기는 감초소 막아내긴 했군요. 망고날 투석기, 망고날 투석기 이렇게 교전하고 있을 때, 근데 느려요, 느려요. 예전이랑 다릅니다. 느립니다. 자, 일단은 상황부터 봐야겠죠? 자, 망고날 투석기 먼저 교제 때 노려주는 거 좋습니다. 창병 뒤늦게 지금 달려와서 지금 잡아보려고 하지만, 자, 아, 지금, 일꾼들 일 잘해요. 아, 하지만 노동조합 실패. 망고날 투석기 결국 파괴됐고, 자, 베테랑 전사 정찰병들은 들어왔습니다.
뒤늦게 막힌 거 집 지어보려고 하는데 집 지으는 즉시 일꾼들 하나둘씩 지금 잡혀나가기 시작하고요. 거기다 병력도 계속 나와주고 있거든요. 이 병력이 끝이 아닐 거예요. 계속 나올 겁니다. 자, 뒤에서는 예, 전사 정찰병이 전방에서 다시 한번 더 메인 병력이 다시 한번 더 타격 들어옵니다. 앞뒤로 동시에 때려주면서 아, 나오네요. 평형추 trebuchet. Trebuchet이 이렇게 데미지가 셌었나? Trebuchet buff를 많이 받았나요? 데미지가 굉장히 좋아진 느낌이다. 자, 전방에서 교전. 자, 점점 밀리고 있는 발데마르. LEENOCK 선수가 지금 뚫어냅니다. 지금 아, 업그레이드 차이가 있어요. 업그레이드 차이. 방업이 1씩 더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뒤늦게 예니체리가 나와서 사격을 좀 해주고 있긴 한데요. 예니체리의 딜 믿고 지금 이거 일단 요거 걷어낼 수 있겠는데 다른 쪽에서 지금 일꾼 잡아내는 게 지금 있어가지고. 근데 예니체리 강하긴 강하네요. 고정딜이 좋아요. 다 잡아내나요? 다 잡아내나요? 하지만 예니체리 잡으려고 지금 예, 전사 정찰병도 들어왔습니다. 기병대가 예니체리 먼저 좀 잡아주면 좋을 텐데 그냥 무시하고 일꾼부터 잡아주려고 계속 뒤를 근간을 뒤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타워가 너프가 많이 된 거군요. 버프도 있긴 한 거죠. 근데 감초소가 너프 될만 하긴 했었어. 그전엔 너무 감초가 사기였어가지고. 자, 예니체리 믿고 지금 밀어보고 있긴 한데요. 자, 역시나 예, 기병들이 예니체리를 먼저 때려주려고. 근데 예니체리 수가 많아가지고 오히려 기병들이 오다 죽어요. 오다 죽습니다. 근데 끊이지 않고 계속 병사들을 계속 모이고 있어요. 양성소 지금 역시 파리바 주둔지 때문인가요? 병력 생산이 끊이지 않고 계속 나옵니다. 발데마르 지금 자원이 많이 고갈된 게 보이실 거예요. 반면에 LEENOCK 선수는 지금 1000대 600대 지금 나무가 1700에서 내려올 생각을 하고 있지가 않아요. 때문에 병력이 지금 마르지 않고 계속 나오고 있죠. 공성병기는 나무 때문이라도 더 나올 것 같고요.
자, 최후방에서 트레뷰셋이 고백 양 선수 건드려주면서 생산 라인 자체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트레뷰셋이 이제 데미지도 좋고 사거리도 기니까 무섭네요. 자, 병력을 최대한 영끌해서 막아보기라는데 저게 오는 게 막으면 뭐합니까? 계속 나오는데. 계속 나와요. 끊이지 않고 계속 나옵니다. 자, 이쪽도 뒤쪽에서 운영, 일꾼들 근간을 지금 뒤흔들고 있고요. LEENOCK 선수 지금 인구수 200 거의 뭐 채울랑 말랑입니다. 이렇게 LEENOCK 선수가 발데마르 선수를 제치고 승리를 거둬냅니다. 공성 트레뷰셋.